순둥, 순둥이, 순둥이. 이 닭이 샤모가 이제 밖에 나와 있는데 사람하고 친해진 닭들은 잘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닭들이 사람하고 친근감이 있어야 어, 투계를 할 때도 뒤로 물러섬 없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닭들은 가까이 가더라도 약간 친해, 친해서 딱 도망가지 않습니다. 많이 이렇게 이렇게 사람 손이 가더라도 이게 많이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런 닭들은 어릴 때부터 이제 순치가 되거나 이제 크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조금 친해지게 하다 보니까 순해진 겁니다. 사람한테 도망가는 닭들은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샤모들도 키울 때도 사람하고 친근한 닭을 좀 많이 키우는 편입니다. 세 마리 이렇게 풀어 놓습니다. 그냥 풀어 놓고 자유롭게 싸움 안 하면 되니까. 자, 옆에 지금 가까이 오는데 이때는 약간 지금 경계를 해야 됩니다. 갑자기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서 말려야 됩니다. 자, 얘는 캡틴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입니다. 캡틴. 네, 캡틴. 네. 네. 근처에서, 사람 근처에서 항상 맴돌고 있고 이런 닭입니다. 이 닭도 아주 매섭게 생긴 어, 색상으로 따지면 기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색과 검은색을 조화로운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아주 사람한테 친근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샤샤 샤모 한번 보겠습니다. 이 녀석도 지금 어, 사람하고 친해져서 조금 온순한 편인데, 그래도 이제 사람이 조금 다가가면 이 녀석은 좀 경계하는 편이죠. 조금 절로 멀리 가는 편이죠. 여기 보시면. 그래도 뭐 크게 사람한테 경계를 많이 하진 않는 닭입니다. 자, 색상은 이제 샤사 색상, 샤사 색상의 샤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색상이 아주 이쁜 샤모 종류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샤모들을 이렇게 풀어 놓을 수 있는 건 주위에 항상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풀어 놓고 이렇게 키워야지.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음, 저 끝에 있는 샤모가 갑자기 달려와서 이제 싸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샤모를 풀어 놓을 때는 줄을, 발에 줄을 안 묶을 때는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싸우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캡틴 아까 설명드렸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이고, 어, 아주 순한 닭입니다. 음, 사람한테 순치가 거의 잘 돼 가지고 순한 닭이고, 지금 앞으로 살금살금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쪽 옆에 보시면 지금 딱 있습니다. 예, 옆에 있는데 순간적으로 살금살금 걸어가다가 순간적으로 싸움 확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풀어놓을 때는 지켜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걸어가는 거 보이는데 살금살금 근처로 살금살금 걸어갑니다. 지금 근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싸움을 시키는 걸 보여주면 어, 유튜브 입장에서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싸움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싸움을 말리, 말려야 됩니다. 이렇게 근처에 보시면 이게 갑자기 싸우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싸움을 제가, 저는 시키지 않, 않을 겁니다. 이제 싸움을 시키는 것조차도 유튜브 정책에도 위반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렇게 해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풀어 놓는 것만 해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닭을 풀어놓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샤모는 기질상 그 싸움을 하게 되어 있는 닭입니다. 그리고 약간 어, 운동 자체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근육이 발달되어 있고, 그냥 닭장에 넣어둔 데서 좋지는 않습니다. 너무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로와. 자, 떨어져. 자, 저리 가. 자, 그래, 그래. 자, 이렇게 가, 가까이 가더라도 얘는 겁을 잘 먹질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닭을 좋아합니다. 사람한테 이렇게 순하고, 음, 발치에서 이렇게 놀아야 아주 강인한 닭입니다. 놀래서 나자빠지는 닭들은 싸움에서도 크게 성공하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가서도 만지, 만, 만질 수 있도록 해야죠. 자, 저쪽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얘, 얘는 도망갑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들도 샤모를 키울 때 이렇게 한 번씩 방사를 해서 키우신다면 샤모가 더욱더 좋은 환경에서 자랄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솔농원이었습니다.